이십오만 원인가?
접으면 또 부피가 텐트 정도밖에 안 많아져. 시티밴 기반에 평상시 때 이렇게 업무용으로 쓰시고 주말에는 이렇게 캠핑을 하시는, 위에서 세 분, 아래에서 세 분 저렇게 침상 꾸미시는데 대, 대략적으로 얼마나 드셨어요? 십만 원, 이십만 원?
아니, 십만 원 안 들었어요.
아,
여름에는 아예 다 뜯어버리고 이거 배를 싣고 다녀요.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여러분이 흔히 알고 계신 탑차라고 하죠. 기아나 현대에서 나온 탑차가 있습니다. 기아에서 나온 건 워크스루밴이고요. 현대에서 나온 건 시티밴이라고 하는데, 그 시티밴이나 워크스루밴 형태로 나온 캠핑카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보시게 될 영상은 캠핑카의 형태라고 하기에는 네, 어차피 자작이니까 음, 자작 세미 캠핑카쯤으로 해두자고요. 네. 이분이 뭐 하시는 분이냐? 고속도로 도로 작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탑차 형태의 차량을 소유하고 계십니다. 그 차량으로 만든 세미 캠핑카 함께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도 이거 살라 그러는데, 아, 이거 보기보다 비싸던데, 한 십, 이거 투명창으로 하면은
이십, 이십오만 원인가?
많이 비싼데?
네.
아, 이게 좋더라고요. 이게 어디 접기, 접으면 또 부피가 텐트 정도밖에 안 많아져.
네. 네네.
네. 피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이 투명창이라서 보이는 것도 좋고. 이건 따로 같이 옵션으로 사신 거죠?
네, 그냥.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구매하신 거죠? 온라인이 아니고.
네.
온라인이 조금 싸더라고요. 시티밴 기반에 평상시 때 이렇게 업무용으로 쓰시고 주말에는 이렇게 캠핑을 하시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부피 큰 의자 같은 것도 막 마음대로 두실 수 있고. 와, 위에서 세 분, 아래에서 세 분 주무시겠는데요?
네네.
그죠?
네.
하, 좋다. 어. 와, 이렇게 꾸며놓으면 굳이 캠핑카를 <laughs> 돈 주고 사야 될까 싶은데요? 이렇게 여기서 지금 세 분이 이렇게 누우실 수 있고, 이렇게 세 분이 누우실 수 있으니까 밑에 수납도 되고, 와, 저쪽으로 켜로 누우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도 눕겠다.
아유, 그렇게는 숨, 숨, 숨 못 쉬어.
<laughs> 그런가요? 어. 아, 이거를 넓은 공간이면은 요거를 뒤쪽으로 가져가셔도 되겠네요. 그죠?
네네.
음, 지금은 이렇게 옆에 있으면은 부피가 안 차지하니까 공간이 되면은 이, 이걸 뭐라 그러죠? 캐노피.
네.
캐노피 천막을 뒤로 가져가면은 훨씬 넓게. 그럼 뒤에 문도 열 수 있고,
네.
만약에 여기서 난로를 키면 안쪽도 따뜻하게 할 수 있고.
네.
와, 진짜 아이디어 좋으신데요?
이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렇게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그렇고. 아, 부럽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네 명, 네 분이서는, 네.
네 명 정도는 그냥 좁게 있으면.
좁, 좁게는 여섯 분도 안 깨는데요?
네 명도 좁다.
네 명도 좁아요? 여기가?
막 음식 해 먹고 막, 막 왔다 갔다 하려면 좁죠.
아, 아하.
이제 난로도 피고 이러면.
음,
둘이가 딱 좁지, 요 사이즈.
두 분이 쓰시기엔 넓습니다.
넓어요?
<laughs> 아, 좋은데요?
<laughs> 어, 우리 좁은데?
아, 배터리는 이거 하나로 쓰시는 거예요, 그냥?
오늘은 배터리 쓸 일이 없어서 안 가져왔어요.
아, 아, 파워 뱅크가 따로 만드신 게 있고요.
파워 박스가 있는데, 네, 이게 오늘은 쓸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떤 스타일로 만들어주세요, 파워 뱅크는?
파워 뱅크는 그냥 디씨하고 에이씨만 나오게.
아, 인버터까지 달아놓으신 거예요?
네.
그럼 부피가 커요?
뭐, 여기, 여기 딱 맞으니까.
음. 납산 배터리 넣으신 거?
네?
납산 배터리 하나 넣으신 거예요?
네, 하나.
아, 하나.
네, 백암페어 하나.
백암페어 하나 넣고. 그러면은 충분히 뭐 휴대폰 충전이나 이런 건 충분히 하시죠?
그쵸.
음.
지금 저기 장, 전기장판이 깔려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요.
블루킹이라고 이게 만들어 네.
전기장판.
이거 히터만 살짝 틀어줘도, 네.
아, 히터 틀면 따뜻하죠?
네.
네. 이게 또 밑에가 떠 있는 거라.
네.
그리고 이불이 은근 따뜻해서.
네, 아. 네. 에어 매트까지 있네요. 자충 매트. 좋습니다. 아, 이렇게 직접 하신 거죠?
네.
각 파이프 하셔가지고.
네.
아, 이거는 언제든지 일하려면은 빼고 쉽게 되겠네요.
그쵸. 네네.
아, 평상시 때는 업무용으로 쓰시는 거예요?
네.
아, 어떤 일을 하시?
저, 고속도로.
아, 아, 그래서 이게 있구나.
네.
작업. 활용도가 높으시겠네요.
그쵸.
어디든 끌고 갈 수 있고.
네네.
워크스루밴인가요? 시티밴인가요?
시티밴이에요?
시티밴이야.
네.
아. 야, 진짜 넓은데요?
이게 아쉬운 게 이게 좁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자면 좋은데, 그 공간을 줄일 수가 있는데, 네.
폭이. 네, 아, 아, 그럼 많이, 아, 그러겠네요.
근데 이게 이렇게 못 자요. 백육십오 나와가지고.
세 분은 그냥 자, 주무시겠네요?
네네.
백육십오, 폭이 그죠? 백육십오. 아, 이거는 뭐, 아, 낚시도 좋아하시는구나.
네.
뒤에 저렇게 침상 꾸미시는데 대, 대략적으로 얼마나 드셨어요? 십만 원, 이십만 원?
아니, 십만 원 안 들었어요.
파이프랑 엠디에프랑 썼으니까 직접 사서 하신 거예요, 다?
엠디에프가, 네, 한 사만, 사만 팔천 원.
아, 사만 팔천 원에 각재 뭐 한 번씩만 샀다고 쳐도 십만 원 안 되네요. 조립은 직접 다 하신 거고 자르시는 거랑 십만 원도 안 되게 지금 캠핑카를 만드신 거예요?
그냥 여름에는 아예 다 뜯어버리고 근데 배를 싣고 다녀요.
아, 네. 아,
공부트를 여기다 딱 들어가거든요. 삼 미터짜리가.
아, 바람 넣은 상태에서요?
네, 바람 들고 엔진까지 다 장착하고 그게 딱 들어가요.
들어가요? 삼 미터가?
네.
이거 안에가, 음, 오, 와.
이게, 이게 딱 들어가거든요.
음흠. 아.
이렇게, 이렇게 딱 들어가요. 잘 안 보이죠?
아. 네, 와. 감사합니다. 오.
어때요?
네. 혼, 혼자서 꺼낼 수 있나요?
네, 혼자서 끄는.
혼자서 꺼내고.
네. 그러니까 약간 바람을 빼고 넣고 다시 바람을 꽉 넣어야 이게 안에 꽉 끼거든요.
아, 진짜. 아, 끼니까 안전하게.
예, 아니면 흔들흔들 하니까 이게 예, 예,
예. 선외기도 달렸으니까. 아, 아, 진짜 최고인데, 이거. 아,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셨나요? 어떻게 보면은 예전부터 있던 방식의 형태입니다. 우리가 차박이나 캠핑카가 흔하지 않은 시절에 흔히 차박 형태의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흔하게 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탑차나 화물차 위에다가 하시는 방법이 그 중에 하나죠. 예전부터 있던 방식입니다. 하지만 요새 더 맞는 시스템이 될 수 있는 게, 지금 시국이 뭐 개별 소비세다, 캠핑카가 만들기 어렵다, 캠핑카가 비싸다 하시는 분들, 저 같은 사람, 네, 그런 사람들한테 잘 맞는 형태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하지만 탑차가 있다는 전제죠. 그렇다고 지금 당장 이 탑차를 사서 글쎄요, 네, 끌고 다니실 분이 몇 분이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의 마음은 지금 당장 이 탑차가 사고 싶다라고요. 너무 좋아요. 공간적인 활용도가 그냥 조잡스럽게 비싸게 캠핑카를 몇 천만 원 들여서 나오는 것보다 굳이 그럴 바에야 평상시 때는 뭐 캐주얼하게 다니고 화물로 영업용으로 쓰다가 이렇게 주말에만 사용하는 형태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이런 것들도 있다라고 전달해 드리는 거고요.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 저의 몫이죠. 네, 언제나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